현지 시간 육 일 이스라엘은 하마스 지도자 야히야 신와르의 체포가 임박했다고 밝혔습니다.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는 연설에서 이스라엘군이 신와르의 집을 포위했다며 그를 잡는 건 시간 문제라고 말했습니다. 신와르는 이천십칠 년부터 하마스의 가자지구 지도자 역할을 해왔고, 지난 시월 칠일 이스라엘 기습을 주도한 것으로 알려진 인물입니다. 이스라엘군은 신와르가 칸 유니스 지하에 숨어있다며 가능한 빨리 찾아내 제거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또한 이스라엘군은 가자 남부 최대 도시 칸 유니스의 중심부에 진입했다고 공개했습니다. 이스라엘군은 특수부대인 구십팔 사단이 칸 유니스 내부서 작전을 시작했다고 발표했고, 그러면서 구십팔 사단의 칸 유니스 진입으로 가자에 총 네 개 사단이 투입됐다고 전했습니다.